아 사이즈 되는거다 되고 <laughs> <아이고>. 있다. <laughs> 아유. <아이고. 웃음> 오니오니 잘. 오니왜대 오니. 오니. 사이? <laughs> 저어도 내가 주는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안 돼. <웃음> 이렇게 돼야지 <laughs> 이렇게. <laughs> 아니야 이게. 이렇 이렇게 k a y okay. Seven inch. Seven is a c h o c o l a 아 응.

D 블록 D 블록 D 있잖아 소고기 그아아 그그 맛있는 냄새가 안나 그래서 왜 오늘은 일찍 안 먹었지? 아 그럼 못 나까? 일단 철근이 와야 돼요 음... 와야 오는 거라 냄새가 음. 먹어 미 왜왜왜 아이 스키머를 조금 밑에 팔리지 않을까? 어떻게 요저 스키머를 이제 스키머 놓는 자리를 보니까 너무 스키머가 올라가 있어서 저 레벨로 잡으면 음. 저게 저거보다 조금 밑으로 가는 그 그러니까 타일 크기만 좀 놔두고 싹 쳐야 되는 거잖아요. 레벨을. 네. s level right. 그래도 아주 너무 다운. 아, 그레벨 가웃. 예. 또 레벨도 놓니아 엄마 아있아니 아빠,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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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일론? 나일론? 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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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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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o 빠 아빠, 아빠, <laughs> 뭐야 그게? 몰라. 뭐야? 뭐야 지이 이렇게 장어 아, 네. 뭐야? 아, 있었나? 뭐야. 네. 아나 네. 도온 거야. 장 따라. 이러니 뭐야? 뭐야. 아빠는왜 너무 커줘털도 What happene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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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어, 바나나 이거 우리 거아 you don't know? 치킨 바나나? 아 우리 아저씨 <놀미> <난 틱틱 놀미> <나도 몰랐어. 웃음> 틱톡 틱톡 틱톡에 있어 뭐야? 챌린지 챌린지 지순 you k know? 치킨 yeah. 바나나? 치킨 바나나 <laughs> 아요어 아, 아니야 되게 유명해 아, 아, 아 뜨, 코브라 코.. 브라코 오, 에, 코, 크 나, 아, 코, 코였어. 코브라코브라코브라 코브라 봐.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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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에너코 봐. 에너지 봐. 에너아 봐. 에너지 봐. 에너지 봐. 에너지 코브라 코브라 너지 봐. 코브라 코브라 aku pas ke rumiku. Halo. Oh. Good morning. Morning. Oh? Asal ke kapan? Naik adre. Naik. Naik Nylon. Naik drone. Oke okay, oke okay, oke. Okay. 어제 생각을 잘못했어요. 저거를 지붕 위에다 올리고, 요 지붕재를 어떻게든 쓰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샀던 거랑 요거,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붕 이렇게 되어, 이렇게 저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지붕 철판 지붕을 샀는데 이 사이즈는 안 맞으면 어떡하지? 고민을 좀 하다가 이거를 넣차 했는데 막상 이걸 사고 생각해 보니까 물이 내리면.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도 이렇게만 흘러야 되는데, 옆으로도 흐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선 다 반납을 하고, 어, 여러, 여러 모양으로 된 철판을 사는 게안 맞더라도 맞는 것 같다 싶어서, 지금 저거는 음, 환불을 하고 다른 걸 사려고 합니다. 땡큐~ 해코노두 개들~ 이쪽길~ 얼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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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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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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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순, 이게, 다이렉트리가 더 빠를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는 게 훨씬 빠르다. 이쪽에, 이쪽에. 걸레디. <laughs> 지순이도 있어? 안아줬구나. 아, 일꾼이 더 필요한 가 거? 아, 필요 없다 그러니까. 필요 없대? 괜찮대? 두 번이나 세번 물어봐. 어 그래? 장호 투스. 고양이 채이. 장호 오. 그래 아울라나 브라. 아, 카메라. 음, 카메라. 네. 이 비트 브라. 그러면 까론 레벨. 예. 이 비트. 네. 아, 에 레벨 서 퍼스트. 앤덴업이크댓 워터. 레벨 저거. 저 학단. Mm -hmm. 아, 레벨. 예, 예. 앤덴 이거 레벨. 예. Yeah. 타일. 예, e a 이거 어저어저이 어저스트맨 이거 포스트 이 콘크리트 시멘토 앤덴 타일 요렇게 어아 안타스 알이드어아 사카가마이 사카가어 사카가마이 히응 앤덴 카빌리아 유노 30 15 Asa tiga puluh tiga, tiga saya bukan nih ya. Ah, ya, oh. Ini. 浓烟里，阿弥斯。 Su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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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no swai kuno Swai, try suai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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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ai bisaya swai, oh iya kuno kan aku already mm, kau ada bungun oh bungun bungun ah bungun ya yeah, yes yes, yes. bungun Vì lammy, vì lammy, vì big vì lammy, big vì vì lammy, vì vì lammy, vì vì lammy, vì vì lammy, vì lammy, vì lammy, mau 린도신인데라보여라라아트라라 샵트라? 샵라 샵트라? 라샵라라 샵트라? 샵 넣었어. 넣고. 아. 아, like that, like that, like that. Yeah. 오, 오, 나 이제 알았네. 나도 처음 알았네. 나 어웨이스. 나 어웨이스 아. 아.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Yeah. 하트였지? 네, 이건데 헐예 예스, 삭떡 삭알 라잇? 예스 삭떡 삭떡 삭예 더하면 끊어져 음마호예 um. 누가 그랬잖아요. 누가 하는 게 쉬워 보이면 어. 잘 하는 거라고. 아저씨 어디 가서. 야, 이거 진짜 쉬자. 이거는 오빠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잘하지. 해봐. 못할 것 같아. 같은 방향으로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 다른 방향이잖아요. 아 그래? 뭐라도 뭐라고 하고 싶쥬? <laughs> 이게 이거 자라쥬? 잘하네. 오빠가 일하는 게 맞지 내가 하는 거보다 여보가 하면 재미가 있더라고. 이거 지금 지순이가 새로 만들고 있으니까 오빠는 끝까지 해야 돼. 응. 닌도 아니야? 닌도아니 <laughs> 귀찮은 아같은데 <것> <laughs> 아니야? 니도 아니야? 니도 아니야? 고도 아니야? 니도 아니 아니야? 니도 아아야니튼 재밌어 딱 만들었다고요. 땡큐하다고 아, 보여 드릴까 예. <laughs> <laughs> 오늘의 디저트 드디어 레시피를 조금씩 조금씩 변경하면서 하니까 완성은 되네, 되네요. <laughs> 뭐야? 이게 그 예전에 빈자씨 처음 들었던 이니까요. 망고 시나몬 음. 롤인데 나, 뭐야? 모야이 조금 다르죠? 응. 계속 계속 소 개소 됐어요 저희 거는 뭐 금박지 안안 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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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골드? 소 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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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개 <laughs> 골드? 어. before um. 아쿠 also make r i g 골 t u p 운트어 베데, 대운트앤 초콜릿 초콜릿 앤드 순우 이모하 아니야 go? 그 골드는 <laughs> 리얼 골 골드는 리얼 골 리얼 골어순 이거 카운트 그 메뉴 카운트 순운트 골드 골드 품 아 l l keep this. Else. Not kaon. 오, 그 바나나 초코 바나나 타르. 치킨 바나나. 칙킨 바나나. 아, 드디어. 드디어 됐다. 어이, 우원이다 나도 지겨우만세. 알겠어요. 아코 아코도 왔어. 빠스 빠스 담북라니 바올리스어 끝. 슉. 음. 가포이나 워처 리그님. 먹어 봐. 노팟타이맘. 아팟 네팟타이자. 아포에더라가워. 아포에더라가워. 호빠로빠. 아. 초콜릿. 어, 초콜릿. 초코바나나. 이모 하나? 응. 아오가가오모. 바나나와. 아, 바나나. 음, 바나나. 음. 너무 맛있는데? 어, 그래? 라만 음. 맛있나? 어때? 진짜 맛있어. 음. 초코 바나나. <웃음> <웃음> 음. 스윗. 배리 스윗. 너? 음. 알 수는 뭐래? 람미래. 그치요. 낫 베리 스윗. 싹돌아라. 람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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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맛있다. 내일 두 명을 더 고용해서 오전만 이거 그냥 싹다 부어버리고 끝내면 되지 않아? 그것도 상관없고. 아니면 엄마 아? 분다 뿌에더라뭐호 따방 방이서먼 모호스. 방 월커가 있어서 이렇게 막 음. 믹스 시멘트. 봐. 아 루아. 루 오케이라. 이거 뭐였더라 여보? 비사야 뭐였지? 이불. 여보. 이붓이붓이붓속이 응, 속속. 속속, 속속. 이붓 싹싹. 어, 오케이, 빨리 와. 이붓트 이부트. 속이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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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빠 아니빠. 아, 레이레이. 뭐라고요? 파우드만. 파우드. 파우드. 좀 싹싹. 오오 파우드. 지역 마다 다르네. 다르네.